안녕하세요. 장사의 신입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돌아와라 기다리고 있다며 걱정과 응원을 보내주신 덕에 정말 감사드리며 지내고 있습니다. 올해 초 저에 대한 수많은 이슈들이 있었고 모든 자료를 보여드리며 해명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끝없이 제기되는 억측에 저뿐만 아니라 주변 분들도 피해를 입게 되는 상황이 되어 유튜브를 떠나게 되었었습니다. 의혹을 제기한 사람이 제가 잘못했다는 증거를 가져와야 하는데 오히려 저에게 의혹이 아니라는 증거를 가져오라고 하니 정말 헤쳐나가기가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가장 명확한 해명은 법적 조치에 대한 결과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결과가 나오는 대로 하나씩 말씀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렸었습니다. 오늘 그 결과들과 이유에 대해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크로코다일이 주장한 장사의 신과 초록뱀의 커넥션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법원에서 저의 배후에 초록뱀이 있다거나 제가 기획 배우라는 말들은 모두 허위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문제를 제기한 크로코다일의 영상 다섯 개에 대해선 가처분 신청이 있었고 영상은 전부 삭제가 되었습니다. 결정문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와 관련해 형사고소를 진행하였고 고소인 조사는 몇 달 전에 끝났습니다. 하지만 크로코다일 측은 시간을 끌며 법적 절차를 지연시키다 최근에야 변호사를 선임하였다고 합니다. 처음 제가 크로코다일을 고소한 이유는 벌을 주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사실이 아닌 영상을 올렸음을 인정하고 사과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크로코다일의 허위 주장 때문에 제 인생과 이력이 바지사장, 연기 배우로 전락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크로코다일에게 잘못됨을 인정하고 사과만 하면 제가 입은 피해와 상관없이 용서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재판정에 나와서까지 그런 의미로 말한 게 아니다라는 식으로 변명하기 바빴고 저에 대한 심한 욕설까지 하는 후속 방송을 하였습니다. 크로코다일은 조만간 소환될 예정입니다. 이후에 민사소송을 통해 확실한 손해배상 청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는 구제역입니다. 작년 칠월 구제역은 장사의 신에 대해 조사하겠다, 제보를 바란다며 위협적인 글을 올렸었습니다. 이후 제게 만나자고 하며 자신의 채널에 출연하라고 했지만 저는 거절했습니다. 최근 공개된 구제역과 가세연의 통화 녹취에서 이들이 최승정 씨를 거론하며 인터뷰에 나와야 자기들이 돈을 편하게 받을 수 있다, 유리하게 인터뷰 내용을 준비했다는 식으로 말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 녹취를 들으면서 저는 그때 구제역의 인터뷰에 응하지 않았던 것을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인터뷰를 거절한 후 구제역이 갑자기 제 구독자들이 자신을 비난한다면서 저를 무조건 파헤칠 것이라고 말하고 다닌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더니 이천이십삼 년 칠월 말에 갑자기 카톡이 와서 자신의 사이즈로 저를 다룰 수 없으니 앞으로 연락하지 말라며 연락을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같은 칠월부터 크로코다일은 저에 대한 조사를 하며 장사의 신에 대한 걸 다루면 덤프트럭에 치일 수 있다고 렉카들에게 말하고 다녔고, 말도 안 되는 자료를 준비해 올해 일월에 은현장 게이트라는 방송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당 방송은 허위이므로 영상을 내려야 한다는 법원의 결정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 가로세로 연구소 김세의 관련입니다. 가세연 김세의는 제 이슈가 올라오자마자 원색적인 말들로 저를 공격하고 허위 사실을 방송하며 대중들을 선동했습니다. 가세연은 제가 작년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육일에 건강검진을 하면서 찍어서 인스타에 올렸던 사진을 제가 이슈 때문에 현재 아픈 척 코스프레를 하고 있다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에 라이브 방송에서 조롱했습니다. 또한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실장 등급이 있습니다. 글 오십 개, 댓글 삼백 개만 쓰면 받을 수 있는 단순한 카페의 등급 명칭입니다. 카페에는 이런 실장 등급의 회원이 삼백 명이 넘게 있습니다. 그런데 가세연은 서민갑부의 장사의 신 카페 관리자가 출연했다며 마치 방송 프로그램 업장 선정을 인맥으로 하는 것처럼 보이게끔 방송을 하였습니다. 단지 카페 등급 명칭을 근거로 저는 물론 방송 프로그램과 해당 회원분에 대한 근거 없는 공격을 했던 것입니다. 해당 회원분은 심지어 서민갑부에 출연한 사장님도 아니고 직원분이었고 자영업과 요리에 관심이 있어서 카페에 활동을 했었던 것 뿐이었습니다. 자영업자의 쉼터 카페엔 십오만 명의 회원이 있었습니다. 서민갑부 제작진과 저는 그분의 존재조차도 몰랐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가세연 방송에 얼굴이 공개되고 비난받은 실장 등급 회원님은 두려움에 떨어야 했습니다. 그 밖에 다수의 허위사실 적시와 모욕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 가세연을 고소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먼저 가세연이 저를 사기와 업무방해로 고발한 사건에 대한 대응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가세연이 고발한 네이버 카페 조회수 프로그램 사용과 관련해서는 성실히 해명하는 한편 법적 책임 여부를 떠나 광고주님들 모두에게 환불을 진행하였습니다.
아직 수사기관의 연락을 받은 상태는 아니지만 성실히 수사에 임하겠다는 마음은 지금도 변함없습니다. 다만 이 사건을 이유로 저의 모든 것이 거짓이라는 프레임이 씌워지고 사기꾼으로 취급하며 조롱하는 행위가 이어졌습니다. 저는 허위가 분명한 내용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 네 번째, 피플파스타 관련 고소입니다. 피플파스타와 관련된 이슈가 있었으나 이전 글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에 대한 고소는 무혐의 불송치 결론이 났습니다. 다섯 번째, 성호신 돈가스 밀키트 고소 관련입니다. 장사의 신을 사기죄로 고소했다며 나타난 성호신이라는 레카 유튜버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저는 수사에 성실히 응하고 오히려 제 진실을 밝힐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서 수사기관의 연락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이 고소건에 대해 경찰서에서 연락이 오지 않아서 송파경찰서에 연락해본 결과 성호신이 사월 초에 고소를 한 이후 사월 말 고소를 스스로 취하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성호신이 이 사실을 정확히 알리지 않았기에 누구도 이 사실을 알고 있지 못했습니다. 여섯 번째, 에이아이 렉카들에 대한 고소입니다. 다크땡땡, 범죄땡땡, K땡땡 같은 에이아이 렉카들에 대한 고소도 진행 중입니다. 이들에 대해서는 신원이 불특정하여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사이버 레카의 사회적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처벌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말도 안 되는 헛소문을 퍼뜨리면서 유튜브 영향력을 높여 돈을 벌기 위해 소문을 퍼뜨리는 악질 레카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제발 그런 말에 선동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결국 진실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모두 밝혀지게 됩니다. 저는 크로코다일 상대로 한 민사재판에서 승소했고 장사의 신 초록뱀 배후설, 기획 배후설 모두 허위임이 밝혀졌습니다. 성호신이 저를 사기죄 고소한 건은 고소인 본인이 아무도 모르게 취하했습니다. 피플파스타 본사 대표의 고소는 무혐의로 불송치가 나왔습니다. 장사의 신 중국인설에 대해서는 병적증명서, 주민등록증, 군대 사진으로 인증했습니다. 지금 저를 공격했던 레카 중 카라큘라, 구제역은 이미 구속이 되었고 크로코다일과 가세연에 대해서도 수사가 들어갔다고 알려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로 응원해 주시며 복귀를 요청해 주시지만 지금 영상은 다시 제가 복귀하기 위해 올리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뭔가를 다시 시작하는 게 무섭습니다. 장사의 신 유튜브의 컨셉은 제가 누군가를 매운맛으로 혼내면서 개선을 돕는 것인데 말 한마디가 왜곡되면 물어뜯고 끌어내리는 현 사태를 경험해보니 자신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영업자분들과 저를 응원해주신 구독자님들을 도우며 살고 싶다는 제 마음은 여전합니다. 그래서 카페에서 소통하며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도 이런 렉카들의 마녀사냥 때문에 피해보는 사람이 더는 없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렉카들은 이런 행태를 멈추지 않고 있네요. 너무 답답합니다. 고소 결과가 나오는 대로 알려드리겠다고 말씀드린 대로 현재 진행 상황을 알려드립니다. 오랜만에 영상인데 무거운 이야기를 드려서 죄송한 마음입니다. 여전히 저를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저도 마음이 안정이 되면 그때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